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시즌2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여론과 관련해서 데이터 분석 그리고 총선 판세와 관련해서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응원과 격려도 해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일단 이번 총선이 윤석열 대통령 대 이재명 대표의 구도가 아니라 한동훈 비대위원장 대 이재명 대표의 구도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이 경쟁력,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총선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주장하고 있는 86세대 운동권 퇴진 청산론, 이것이 큰 공감을 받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각종 여론조사도 그런 결과 또 경향을 볼 수가 있는데, 무엇보다도 가장 큰 것이 이미 또 우리가 60대, 70세 이상 어르신분들, 또 우리가 국가 대한민국 성장에 기여하신 분들 얼마나 산업역군이었습니까? 60년대, 그 전에 50년대는 6.25를 맞았었고, 그 다음에 60년대 어려웠던 시기를 지나서 70년대 고도성장에 중동에 나가서 또 월남에 파병돼서 정말 죽을 고생을 다 했던 분들입니다. 물론 이제 386, 80년대 민주화 운동, 그래서 87년에 직선제 개헌을 이끌어냈죠. 아니, 그렇지만 그 민주화 운동에 기여한 건 분명히 기여한 겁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 우리 사회에서 민주화 운동에 기여한 것에 대한 또 보상, 또 정치권에서의 활동, 그런 걸 일정 기간 하는 건 맞겠죠. 그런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이야기대로 386이 486 되고 586, 여기까지는 좋다 그거예요. 좋다 그거예요. 근데 686, 786, 886, 986, 이건 뭡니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70년대생, 90년대 학번들은 기회가 없고 다들 뭐 제대로 직업도 없어서 프리랜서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불만이 터져나오는 겁니다. 대한민국 그래도 일자리가 있어야 되는 나라 아닙니까? 그래도 선배들이 80년대 민주화운동에 기여했다는 그 또 보상으로 또 인정을 받아서 또 사회에서 역할을 하고 그런 건 누구나 또 그럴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을 나눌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함께 공유할 수 있어야 되고 기득권이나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겠죠. 그런 상황에서 최근에 총선 구도라 그러면 우리가 정부 지원이냐, 정부 견제냐, 정권 심판이냐, 정권 안정이냐 이렇게만 나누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86세대 운동권, 정치인 퇴진 청산론에 대해서도 상당히 높은 공감대가 나오고 있다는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 지금 차기 대선, 차기 정치 지도자감에서도 이재명 대표와 쌍벽을 이루는 정도, 어떤 조사는 앞서기도 하고 어떤 조사는 조금 뒤처지기도 하지만 쌍벽을 이루는 정도의 수준으로 또 정도로 와 있다는 것은 이번 총선이 말 그대로 한동훈 대 이재명, 이재명 대 한동훈의 대결 구도가 있다는 것인데, 지금 뭐 부산을 1박 2일로 방문한 한동훈 비대위원장 난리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부산의 자갈치 시장, 아이고 동훈이 왔나, 아이고 귀엽다, 뭐 이런 반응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현지 반응을 제가 과장 없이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고, 실제 서면인가요? 시내로 나가서 1992, 1992라는 티셔츠, 맨투맨 티셔츠를 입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둘러싸고 같이 뭐 사진을 찍겠다, 셀카를 찍겠다, 사인을 해달라. 자, 이게 뭐 대구에서, 동대구역에서 3시간 사인회를 했을 때, 아이, 그냥 뭐 방송에 또 언론에 많이 거론되는 한동훈 장관이니까 그렇겠지 이랬더랬었는데, 부산을 갔더니 자갈치 시장, 또 부산 시내, 또 부산 국제영화제를 하는 벡스코가 있습니다. 자, 그 벡스코의 그 인근에서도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보면 말 그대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관심을 정말 대폭발을 하고 있다. 이른바 빅뱅 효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기존 정치인과는 다른, 지난 법무부 장관 시절에 대전을 방문했을 때인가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여의도 300명의 문법이 아닌 저는 5천만의 문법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랬는데 뭐 그런 효과일까요? 이른바 3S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 첫 번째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스마트, 똑똑하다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기존의 정치인들이 다 기라성 같은 경력을 가지고서 여의도로 들어갔지만 그 사람들이 보여주는 성과, 퍼포먼스를 보면 아이고 이런 한심할 때가 어디 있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어? 무슨 위안부 뭐 어쩌고 또 뭐 사업한다고 항공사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온갖 물의를 일으키고 구속이 되기도 하고 여전히 또 재판이 전개되고 있기도 하고 진행되고 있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국회의원들에 대한 믿음이 확 떨어져 버린 거죠. 부동산과 관련해서도 오히려 국회의원들이 모범을 보여야 될 사람들이 586이 운동권 정치인들이 출신 정치인들이 더 자기 이속을 차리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의 분노는 말 그대로 대폭발하기 직전이었던 겁니다. 거기에 스마트하게 기존 정치인들의 문법과는 다른 정치인의 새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대위원이나 또 공관위원, 공천관리위원 인선할 때도 파격적으로 청년, 여성, 물론 뭐 민경우 전 비대위원처럼 노인 비하, 노인 폄하 이런 상황이 돼서는 곤란합니다만 빨리 적극적인 또 조치를 취했죠. 그 외에도 또 S, 스마트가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스피치입니다. 말 그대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이 말을 들어보면 동료 시민들, fellow citizens, 이게 말 그대로 미국의 대통령이 미국의 유권자들을 자신들의 동료로 생각하면서 fellow citizens, 동료 시민 여러분, 케네디가 그랬죠, 오바마가 그랬죠, 클린턴이 그랬죠, 심지어 트럼프도 그러죠, 바이든도 그러죠. fellow citizens라고 이야기하는 그 미국 민주주의의 평등함. 우리 정치권은 말 그대로 당선만 되면 군림하는 거죠. 권력이에요. 그래왔던 것을 좀 바꿔보겠다는, 새롭게 청산하고 정치 문화를 만들어 보겠다는 한 비대위원장, 물론 뭐 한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만, 사람들이 보기에 이건 여야 가릴 것 없이 새롭다라는 거예요. 또 법무부 장관 할 때 여야 간에 이렇게 대치 국면할 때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모습과 또 정치인의 길로 들어서서 보여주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퍼포먼스가 상당히 잘 또 흡수가 되어 있다. 잘 적응이 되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일 수 있는 것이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평가가 나옵니다만 마지막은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이냐. 어디 가서는 또 어디를 방문했을 때입니까? 청주입니까? 이번에 신년 인사를 하면서 넥타이를 탁 풀고 대구였던가요? 딱 책상 위에 앉으면서 말 그대로 권위적인 그런 모습이 아닌 거죠. 얼마든지 이야기를 할 수 있다. 기자분들 더 질문하시라. 그냥 말을 끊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더 하라. 이런 반응을 보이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래서 주목받는 마지막이 바로 스타일입니다. 스마트 스피치 스타일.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렇게 주목받는 attention, 주목받는 효과가 뭐냐? 3S 아니야. 그거 몰라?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피치 스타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어디에서 본 거야? 그런 중요한 정보를 여론고수 시즌2에서 봤다고 꼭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앞으로 어떤 정도의 추가적인 또 국민의힘 지지율이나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까지 견인할 수 있는 효과를 또 가져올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고 있는데, 말 그대로 이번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은 한동훈의 시대, 한동훈의 시간이 열린 것으로 분석됩니다.